풍선을 터트리고 싶습니다. 손가락과 바늘 중에 무엇을 이용할 것인가요? 당연히 바늘을 선택하겠죠. 손가락으로 풍선을 눌러도 터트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. 하지만 바늘은 작은 힘만 줘도 쉽게 터져버리죠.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이 현상을 압력을 이용해 설명해보죠. 압력은 간단히 얘기하면 누르는 힘입니다. 스펀지에 빈 물병을 올려두면 빈 물병이 스펀지를 누르는 압력이 발생합니다. 그러면서 스펀지가 움푹 파이게 되죠. 이 빈 물병에 물을 채워 넣으면 물병이 무거워지면서 누르는 힘이 커지고, 그러면서 스펀지가 더 깊게 눌리게 됩니다. 즉 물병이 무거워져서 누르는 힘이 커질수록 압력도 커지게 됩니다. 당연한 얘기죠. 이번에는 물병을 뒤집어 세워서 올려보았습니다. 이럴 경우 스펀지는 더 깊게 눌러지게 됩니다. 왜 그럴까요? 물을 채운 물병의 무게가 변한 것은 아니지만 이 스펀지와 닿는 면적이 다릅니다. 압력은 누르는 면적이 좁을수록 압력이 커지게 됩니다. 정리하면 힘이 가해지는 면적이 좁을수록 압력도 커진다는 얘기죠. 자, 이를 토대로 압력을 다시 정의해보면 일정한 면적에 가해지는 힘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과 바늘로 풍선에 같은 힘을 가해도 손가락은 풍선과 닿는 면적이 넓어서 압력이 작지만 바늘은 닿는 면적이 매우 좁기 때문에 압력도 커지게 됩니다. 그러면서 풍선을 뚫어버릴 수 있는 것이죠. 이런 압력을 이용한 예시를 보면 눈썰매가 눈에 파묻히지 않고 눈 위를 미끄러지는 것은 눈썰매의 면적을 넓게 만들어서 압력을 작게 하기 때문이죠. 만약 눈썰매가 뾰족하게 생겼으면, 즉 면적이 좁으면 눈에 쉽게 파묻히겠죠. 못의 끝이 뾰족한 이유는 작은 힘을 눌러도 좁은 면적을 가져서 큰 압력을 내어 나무나 바위도 쉽게 뚫기 위함입니다. 즉 압력은 누르는 힘이 커지거나 면적이 좁을수록 더 커지게 됩니다.